사물의 일터신학, 소외의 풀밭에서 짱돌을 갈고 다듬으면 다윗의 물맷돌. 다윗은 골리앗과 맞서 싸울 때 물맷돌 하나를 던져 거인 골리앗의 두개골을 깨뜨렸다. 어쩌면 그렇게 강하고 정확하게 물맷돌을 던질 수 있었을까? 다윗은 목동으로서 확고한 직업 전문성을 가지고 있었다. 우리 크리스천 직업인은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 탁월한 능력을 얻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윗의 물맷돌을 일터신학의 관점으로 조명해 보자. 첫째, 소외의 풀밭에서 땀 흘리라. 다윗은 목동으로 어린 시절을 보내면서 일했다. 그런데 다윗은 자기가 원해서 양을 돌보는 일을 했던 것이 아니다. 그는 가업이 목축업인 집안의 아들로 태어났다. 하고 싶은 일을 한 것이 아니니 즐겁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다윗이 했던 목축업은 다윗의 집안 경제를 위해서 꼭 필요했다. 당시 유대인 가정에서 기르는 양은 막내 아들이 책임지고 돌보는 전통이 있었다. 다윗은 집안의 양치는 일을 형들보다 오래 해야만 했다. 형제들 중 막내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다윗이 일하는 풀밭이 아버지와 가족에게조차 외면당하니 안타까웠다. 아버지는 사무엘 선지자가 집으로 심방을 오는 날에도 막내 아들 다윗은 부르지 않았다. 다윗은 소외와 따돌림의 풀밭에서 외로웠다. 하지만 다윗의 인생을 소명의 관점으로 볼 때 이런 핸디캡이 오히려 중요한 기회가 되었다. 다윗은 소외의 풀밭에서 물맷돌 던지기와 수금 연주 능력을 키우고 있었다. 특히 양을 치면서 물맷돌 던지기 능력을 키우는 일은 매우 중요했다. 다윗은 소외의 풀밭에서 힘든 나날을 보내며 목자의 전문성을 확보하는 계기를 마련했다. 물맷돌을 던져 양을 잡아먹으려는 곰이나 사자를 죽인 적도 있었다. 전쟁터에서 골리앗과 맞서 싸울 때 바로 이런 목자의 전문성을 잘 활용했다. 다윗은 달려가면서도 정확하게 조준하여 골리앗의 이마에 물맷돌을 명중시켰다. 돌이 머릿속에 박힐 정도로 강력하게 던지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물론 골리앗과 맞서 싸운 다윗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신 게 분명하지만 목동 다윗이 확보한 전문성을 성령님도 활용하셨다. 다윗은 탁월한 물매 던지기 능력을 소외와 따돌림의 풀밭에서 키워갔다. 지리적인 여건도 다윗이 자기 개발을 하는데 유리했으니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었다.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 근처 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기브아에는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살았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물매를 잘 던졌다. 사사시대에 기브아에 칠백 명의 전문 물매꾼이 있었는데 그들은 탁월한 왼손잡이 물매 사수들이었다.
그들은 물매로 돌을 던지면 머리카락 하나만큼도 오차가 없을 정도로 정확하게 던지는 사람들이었다. 그 후손들이 다윗이 살던 때도 기브아에 살았으니 얼마나 유익한 도움을 얻었을지 상상할 수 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 일과 시간을 마친 후에 다윗은 기브아로 뛰어가서 물매 던지기 자기 개발을 했을 것 같다. 사사시대의 전문 물매꾼을 계승한 후손들이 운영하는 한방 물매학원, 정타 물매훈련장 같은 곳에 가서 수강을 하며 물매 던지는 기술을 열심히 익혔다고 상상해 볼 수 있다. 다윗은 약점을 오히려 기회로 삼고 지리적 이점도 잘 활용하면서 자신의 전문성을 확보했다. 그렇게 물매 던지는 능력을 키워갈 수 있었다. 한편 다윗의 자기개발에 있어서 한 가지 의문을 제기하고 생각해 봐야 할 점이 있다. 다윗은 나중에 전쟁터에서 적의 선봉 장군과 맞서 싸우는 무술 능력, 즉 전쟁에 필요한 실제적인 능력이 필요했다. 그런데 기껏 물맷돌 던지는 목자의 기술이나 익혔다. 칼로 적을 제압하는 능력이 필요했는데 그럴 준비를 하지 못했다는 의문이 들 수 있다. 다윗의 경우를 보면 그것은 아니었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 지금 필요한 물매 던지기에 집중하다 보면 칼은 나중에 확보할 수 있다. 다윗이 물맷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렸는데 자기에게는 칼이 없었다. 그러자 다윗은 달려가서 골리앗을 밟고 그의 칼을 빼서 그의 머리를 베었다. 당시에 골리앗은 칼을 칼집에서 빼지도 못하고 있었다. 내게 지금 당장 칼이 없더라도 물맷돌 던지기를 열심히 연습하면 된다. 지금 주어지고 필요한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기회가 왔을 때 얼마든지 그 상황에 맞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둘째, 기회가 오기까지 침묵의 짱돌을 갈고 다듬으라. 우리도 오늘 좋지 않은 여건 가운데서 땀 흘려 전문성을 키워야 한다. 다른 사람의 좋은 조건을 부러워할 필요는 없다. 조건이 좋은 사람이 다 프로페셔널이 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땀 흘리는 사람에게 실력이 따라 붙는다. 다윗은 골리앗과 맞서 싸울 때 물맷돌을 한 번 던져서 한 방에 거인 골리앗의 이마뼈를 뚫고 물맷돌을 박아 넣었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어떻게 이토록 강하게 물맷돌을 던질 수 있었을까? 또한 정확히 이마를 맞추어 물맷돌 한 방으로 거인을 죽일 수 있었을까? 그를 쳐 죽였으나 더구나 다윗은 달려가면서 물맷돌을 던져야 했다. 골리앗이 다윗에게로 가까이 오자 다윗이 빨리 달리며 물맷돌을 던졌다. 달리다 보면 조준하기가 쉽지 않다. 성령님이 함께 하신 게 분명하지만 다윗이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해서 골리앗의 이마를 맞출 수 있었을지 충분히 상상할 수 있다.
더구나 다윗이 사용했던 물맷돌은 같은 규격일 수가 없었다. 시내에서 주운 매끄러운 돌이었다. 크기가 비슷했다 하더라도 그 돌들은 같지 않았다. 돌의 재질과 무게도 달랐고 손에 쥐는 감각도 각각 다를 수밖에 없었다. 다윗은 평생 똑같은 돌을 던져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 물매에 넣어 던지는 돌마다 언제나 다른 돌이었다. 그런 돌을 던져서 목표물을 맞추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짐작할 수 있다. 모양도 다른 돌을 무수하게 던져보고 느낌으로 알아야만 했다. 전에 던졌던 돌, 전에 만졌던 비슷한 무게의 돌, 비슷한 모양의 돌을 던졌던 경험을 종합적으로 기억하여 던져야 목표물에 맞출 수 있었다. 맞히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강력한 속도가 있어야 했다. 거인의 두꺼운 머리뼈를 깨뜨려야 했다. 거인의 이마에 혹 하나 나게 하는 세기로는 어림도 없었다. 빠른 속도를 유지하면서 정확하게 던지려고 하는데 각각 다른 돌들을 써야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는가? 무수한 연습으로 통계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야말로 다윗에게 빅데이터가 준비되어 있어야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일이 가능했다. 물맷돌 던지기 연습이 취미나 그저 시간 때우는 일이었다면 다윗은 결코 골리앗을 쓰러뜨리지 못했다. 다윗은 무수한 물맷돌 던지기 연습을 하면서 진지하게 평가하고 기록하며 오류를 수정하는 과정을 반복하는 노력을 기울였다. 이렇게 몸으로 익히는 노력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우리는 기회가 오기까지 침묵의 짱돌을 준비해야 한다. 최대한 던지기 좋은 돌을 고르는 노력을 해야 한다. 모양이 울퉁불퉁하거나 지금까지 내가 던지던 돌과 비슷한 돌을 찾기 힘들면 돌을 갈아내는 노력이라도 해야 한다. 그래서 손의 감각에 적합한 물맷돌을 준비해야 한다. 낮이고 밤이고 돌을 손에 잡아보느라 손바닥이 부드러워질 새가 없도록 노력해야 한다.